실제로 신축 그 사업에 대한 수업을 들으셨고 한 부분이 이제 토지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이제 건물 가지고 계신 분이 그 신축을 하는데 잠깐 이제 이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한번 네.
사전에 이제 제가 자료는 드렸는데 이분이 이제 아버지하고 공동 명의로 그 건물을 지금 소유 중에 있고, 그래서 2019년 5월, 그러니까 한 5, 6년 됐나요?
네. 네네. 네.
이제 한 돼서 계약서상의 매매가가 이제 23억에서 되어 있고, 이제 지분은 지금 5대 5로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제 5대 5의 자금을 같이 해서 진행을 해서, 그러면 뭐 대출 일으키고 뭐 했기 때문에 뭐 각자의 일정적인 지분에서 자본을 태우고 이제 했는데, 원하시는 거는 이제 아버지가 이제 좀 그 은퇴하실 연령이 있으셨으니까 현재 의뢰해 주신 아드님 그 명의로 좀 이전하고자 하면, 그러면 지금은 이제 한 그때 매수했을 때 한 23억이지만 지금은 한 30억 정도 뭐 시가 정도 되니까 그 부분에서 그 50%에 대한 지분을 가장 좀 예, 가장 세금을 적게 내고, 그러니까 뭐 탈세하자는 게 아니고 합법적으로 이제 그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 부분에 대한 게 좀 궁금하고, 그렇게 했을 때 예상되는 뭐 세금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에 대한 부분이 좀.
네. 네네. 네. 예. 네네. 네네. 네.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는지. 네. 네. 네, 그쵸. 네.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제일 많이 들어온 질문들 중인데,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네네.
저희가 이제 개인정보는 없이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부동산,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는 이제 꼬마 빌딩인데, 꼬마빌딩 같은 것들은 그러면 내가 증여나 양도든 간에 이게 얼마짜리 부동산이냐에 대한 이슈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
사실은 세무사가 우선 하면 보통 세무사님들이 보통 탁상 감정이라고 해서 이제 평가사님들한테 예상 감정가를 받아요.
그렇죠. 네.
저도 예상 감정가를 받아봤더니 대략 한 30억 내외 정도가 네, 되더라고요.
아, 30억. 그렇죠. 지금 매매가 30억 이상 된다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23억 주고 사시는데 지금 대략 30억 내외고, 그럼 이제 50%를 이제 매매나 증여로 받고 싶을 텐데, 그러면은 이제 50%를 받으신다면 이제 15억 정도 될 거고, 그럼 이제 매매라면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냐 일 텐데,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거가 딱 있을 텐데, 그죠? 네.
네, 그러면 얼마에 팔았냐면 이제 15억에 파는 게 될 거고.
그러면 23억에 매수를 했다 해도 지금 감평가 금액 기준으로 한다는 얘기네요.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럼 감평을 받지 이제 많이들 질문하시는 게, 그럼 감평을 안 받고 매매하면 어떡할까요? 세무서에서는 이거를 감정을 할, 이거는 명확하게 증여라면은 이게 세무서에서 감정할 수 있는 근거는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편법이라기보다 합법적인 좀 절세 트렌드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현금 10억을 자녀에게 증여하면은 세금이 10억 이상 나오니까 부모님이 10억짜리 토지를 사요.
네.
그 2년을 묵혀둬요.
네. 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세법에서는 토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2년 이내에 매매 사례가가 없으면 기준시가로 평가가 되거든요.
기준시가로, 네.
네, 그럼 10억짜리 토지가 기준시가로 평가하면은 잘 나오면 4억 정도 되는 거예요.
2년 동안 묵혀놨는데 주변에 2년 동안 거래 내역이 없어.
네네. 별로 없어.
오,
그러니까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매 사례가라는 게 존재하는데 토지는 똑같은 토지라도 인접해 있나 예, 없기 때문에 내 토지 말고는 시세라는 게 없어요.
그쵸. 그 주변에 없죠. 네, 네, 네,
그래서 산 금액이 2년이 넘어가면은 평가 금액 자체가 없어서 2년 정도 묵혀뒀다가 자녀에게 증여를 해요.
네. 그 기준시가대로, 네,
네네. 그래서 자녀가 4억으로 증여세를 신고하고 6개월만 묵혀뒀다가 또 처분하면은 이것도 평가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10억에 팔아버려. 이게 절세 트렌드가 이런 식으로 많이 됐었어서 안 됩니다.
아, 지금은 안 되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감정가액이 없는 토지들은 세무서에서 직권감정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이런 거를 감정하지 않고 증여하면 세무서에서 감정을 적극적으로 합니다. 내가 감정을 스스로 받을지, 혹은 감정을 안 받아서 넘어가면 thank you, 안 넘어가면은 이제 그냥 기준시가로 넘어가는 거고.
네, 네, 네,
그럼 이게 기준금액이 있냐? 근데 이게 지금 소송도 여러 가지 있었고, 세무서 입장에서는 기준금액을 알려주면은 납세자가 감정을 받고 안 받고가 명확해지니까 세금을 임의적으로 줄일 수가 있어서 얼마를 세무서에서 직권으로 감정할지를 알려주지 않겠다.
네, 네.
세무서 입장이고, 납세자는 이건 정보의 비대칭이다.
아, 네.
네, 알려줘야 된다.
그러니까,
보신 것처럼 상속세와 증여세는 납부 세목, 그러니까 부과 세목이 아니라 신고 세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결정은 세무서가 하지만 신고는 내가 하고, 네, 맞아요.
네. 신고 바탕으로 결정을 해주는 거니까
신고가 잘못됐으면은, 잘했으면 thank you, 잘못됐으면은 가산세를 부과해버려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감정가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그래서 납세자가 스스로 신고를 할지 안 할지도 고민해야 되고, 만약에 신고했다 넘어가면은 안 걸리면 thank you인 거고, 걸리면 세무서에서 직권감정해버리면 이제 세무서 측 감정평가서는 아무래도 높일 수밖에 하겠고, 처음부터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문제가 들이닥치거든요.
더 세겠죠. 네, 네.
내가 가장 낮게 감정을 받아서 넘어갈지, 아니면은 아예 안 받고 넘어갈지, 이때부터가 이제 고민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세무사님이 말씀하신 거는 아예 그냥 감평을 제대로 받아서 그 감평을 바탕으로 증여를 받는 게 최선의 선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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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이제 금액마다 틀릴 텐데, 이 정도의 매매가가 30억, 감정가가 30억이다?
그렇죠. 네.
저는 100% 세무서에서 직권감정할 거다 라는 생각은 들고 있고, 그러면 이제 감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들고 있고요.
네. 네.
매매가, 양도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기준시가로 신고하면은 세무서에서 감정을 해서 어떻게든 증여를 추진할 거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네. 아, 그러면 일단은 30억이라는 전제하에 하는 게 맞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30억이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30억 중에 50%는 15억이니까, 그럼 예, 네.
네, 15억. 15억이 증여받는 거네요.
그럼 실제로 15억을 부모님한테 15억 주고 사실 건지, 15억을 증여를 받을 건지.
네. 네.
이게 저가 거래가 우리가 예를 들어 아버지가 자녀한테 부동산을 싸게 팔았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 아버지는 부동산을 10억짜리를 예를 들어 7억에 팔았다고 할게요. 30% 싸게.
네. 네.
아버지는 10억에 팔았으면 양도소득세를 10억 기준으로 냈을 텐데 7억 기준으로 냈잖아요. 싸게 팔았으니까.
아, 그 3억을 더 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럼 받는 사람은 10억짜리를 7억에 싸게 샀으니까.
네.
그래서 하나의 부동산 갖고 아버지는 양도소득세를 줄였고 자녀는 증여세를 줄였거든요.
네. 네. 그쵸.
여기서 문제예요. 많이들 인터넷 검색해 보시고 30%를 싸게 살 수 있다면은 증여세 문제예요.
네.
증여세는 30%와 3억 5중 작은 금액을 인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10억짜리를 30%와 3억이니까 어쨌든 3억이니까 싸게 샀기 때문에 증여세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아버지는 양도소득세는 특수관계자에게 부동산을 5% 이상 싸게 줬다면 시세대로 양도했다고 양도소득세를 다 물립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30%의 증여세는 넘어가는데 아버지는 어쨌든 간에 10억짜리를 5% 이상 싸게 줬네?
아.
그러면 7억에 판 게 아니라 실제로 7억을 받았더라도 양도소득세는 10억에 팔았다고 양도소득세 계산해요.
10억에 판 걸로. 아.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대출받았다.
네.
잘못하면 감정가액이 올라가면은 세금을 더 내야 되니까 그건 좀 주의하셔라 라고.
아. 그 나중에 이제 양도세 같은 경우는 이제 무연납해서 10년 동안 그러면 어차피 늘어나고 이제 그 자체가 줄어드는 그런 부분으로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진짜 되게 이게 세금이라는 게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알면 알수록 좀 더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세무 지식에 대한 깊이도 좀 얻었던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많은 꿀팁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세무사님 그 출연해 주셔서 저희가 궁금한 세무 지식, 지금처럼 이제 저희 그 수강생 분이 이제 질문을 주신 거거든요. 이렇게 저희 그 유튜브 댓글에 궁금하신 부분, 특히 세무 부분에서 나누면 또 좋은 부분에 대한 기회도 되실 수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댓글 좀 달아서 질문을 좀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이렇게 그 많은 좋은 지식 나눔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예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